예, 너무나도 귀한 찬양, 또 은혜의 찬양입니다. 아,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열두 개 정도를 제가 이렇게 어, 들었거든요. 어떤 어떤 교회, 어떤 어떤 교회 들었는데 점점 들으면 들을수록 수지광성교회를 설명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저희 가운데 부족한 모습이 있다면 또 같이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합심하고 나가야 되는 방향이 되겠지요. 이십오 주년, 창립 이십오 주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지키시고 이끄신 해인데 저희 역시 사랑과 은혜와 믿음으로 참여하고 함께 하였습니다. 바로 그 수지광성교회가 여러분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아름답고 하나님께 소중하고 필요한 교회, 그 성도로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찬양이 하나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그 찬양을 계속해서 마음에 되뇌이면서 설교 준비를 했는데 이런 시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 저 앞에 <laughs> 나오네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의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예. 굉장히 아름다운 멜로디와 함께 아름다운 시입니다. 우리 민호기 목사님이 또 작사 작곡하고 찬양까지 하셨더라고요. 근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한다고 세 번이나 반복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원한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그렇죠? 바란다는 것, 소망한다는 것으로도 충분하고 기도한다는 것으로도 충분해요. 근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한다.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찬양하는 사람의 간절한 마음을, 그렇죠? 간절함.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의 제목을 간절함의 은혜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어떨 때 사람이 간절해지죠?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이 있거나, 그렇죠? 무엇을 꼭 내가 얻어야 되고 이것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중요한 상황이거나 굉장히 피하고 싶은 어떤 순간에 인간은 간절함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 상황 때문에 내가 어렵고 힘들고 피해야 되고 또 어떤 걸 꼭 있어야 되는 그런 순간에 놓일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간절함을 갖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을 구한다면 그것은 그냥 세상에서 말하는 간절함이 필요한 순간, 간절하게 되는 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는 은혜의 때, 은혜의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아마 그 표현 때문에 이 시를 쓴 분이 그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원하고 바라고 또 기도한다. 세상에서도요, 이 간절함을 아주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미국의 그 심리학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사람이 어떤 일에 성공하기 위해서, 성공을 어, 거두기 위해서 아주 필수적인 요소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된다. 목표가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또 하나는 마인드셋이 필요하다. 나의 마음을 지켜갈 수 있어야 된다. 시간 지나면서 흔들린다는 거죠. 마음도 변하고 상황에 따라서 흔들릴 수 있어서 흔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지키는 것이 성공을 위해서 굉장히 필요하다. 또 하나 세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간절함입니다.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그 성공을 향해서 직진할 수가 있는데, 간절함은요, 인간의 몸에 도파민이란 성분을 삼십오 퍼센트나 더 생성해 준답니다. 이 도파민이란 게 이게 기분도 좋고 어떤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그, 어, 에너지처럼 사용되는 호르몬이잖아요. 도파민을 삼십오 퍼센트 얼마나 더 이게 잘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열심히. 그러니까 웬만큼 힘들고 어렵고 또 싫은 거는 견뎌낼 수 있는 에너지를 간절함이 준다는 겁니다. 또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느냐. 근데 오히려 스트레스를 주는 호르몬이 코티솔인데 그걸 십오 퍼센트나 감소시킨대요. 오히려, 오히려 간절하지 않을 때 그것을 해야 되면 스트레스를 받는데, 내가 정말로 원하는 걸 하면 그때는 스트레스 없이 스트레스를 덜 받고 할 수 있다는 이야기지요. 우리 예, 이야기 중에서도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세상 살면서 그만큼 간절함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또 포기하지 말고 시도해라 라는 이야기 저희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의 삶, 신앙에 있어서 간절함은 어떠한 의미를 가질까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몇 구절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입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물론 이 잠언 팔 장에는 거기서 이제 나가 지혜라고 표현됩니다. 결국은 지혜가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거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하나님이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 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이지요. 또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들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이 이런 약속도 하시네요. 간절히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네게 응답할 것이고, 응답 플러스 하나님만이 알고 계시는 크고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을, 일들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간절함이 믿음에 있어서도 그만큼 힘이 있나 봅니다. 또 이사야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간절함이 필요하고 간절함을 우리가 담아야 되는 때는 어렵고 힘든 때, 무엇인가가 내가 꼭 해야 될 때, 그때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예를 들면 지금 오늘 예배드리러 말씀 들으러 나왔을 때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몇 가지로 이 간절함에 관한 말씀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째, 믿음에 있어서 간절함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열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키를 주셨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은 당연히 움직이실 수 있죠. 다 알고 계시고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여기까지 이끄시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것과 달리 사람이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 엄청난 일 아닙니까? 근데 그 키가 바로 간절함입니다. 아까 말씀에서도 나왔습니다마는 사람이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그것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절대로 그 갈망을 무시하시지 않으시고 그것을 들어주시고 그것에 응답하십니다. 성경 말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뭐 안타깝지만 좋을 때 찾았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성경을 살펴보면 어렵고 힘들 때, 뭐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을 찾습니다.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자기가 살 땅과 집을 얻기 위해 피 흘리는 전쟁을 하면서 아픔 속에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결국은 나라를 세웠지만 그 나라도 가족, 형제, 민족이 갈등하면서 갈라지고 결국은 바벨론에게 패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바벨론 포로의 고통 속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 찾을 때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응답하시고 그 찾고 응답하는 이야기가 바로 성경에서 우리가 읽게 되는 이야기지요. 그런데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사람의 간절함에 응답하실 때 사용하시는 필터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랑과 공의입니다. 너무 중요한 단어라서 한번 따라해 보시죠. 사랑과 공의. 예. 저희가 하나님께 간절히 뭘 소망하고 기도할 일이 있으면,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일이 있으면 이 두 두 단어가 꼭 생각나야 됩니다. 사랑에 근거한 간절함인가? 나의 간절함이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의를 흐트러뜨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를 꼭 우리 스스로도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망, 그 뿌리가 사랑과 공의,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모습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간절하긴 한데 이것이 사랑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이나 이기심이라면, 아니면 나의 교만함이라면 하나님은 당연히 그것을 듣지 않고 응답하시지도 않을 것입니다. 또 우리의 간절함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우주의 공의에 벗어난다고 하면 하나님 역시 안타까우셔도 그 소망을, 갈망을 들어주시지 않으십니다. 이런 예가 될 수 있을까요? 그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 전쟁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그리고 히틀러는 물론 여러 가지 독일이 처한 상황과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피를 흘려가며 전쟁을 하고 정복을 하고자 하고 또 잘못된 방법을 사용해서 이기려고 하지요. 그것 때문에 수많은 악이 그 전쟁 속에 발생됩니다. 그런데요, 그 당시 교회가 제일 많이 있었던 곳이 독일입니다. 독일의 교회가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독일과 히틀러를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에 응답하셨나요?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그곳에서 펼쳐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에 응답하시지 않고 결국 독일은 패망하게 됩니다.
뭐 독일의 이야기만 생각할 것까지 없습니다. 가까이 저희, 저희 마음속, 저희 주머니를 한번 살펴보시지요. 혹시라도 복권 사시고 <laughs> 이거 당첨되게 해주세요. 정말로 필요합니다. 당첨돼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고 싶고 이렇게 누리고 싶고 이렇게 좋은 일도 하고 싶습니다라고 마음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인간인데. 그리고 상황이, 삶이 열악해지면, 어려워지면 또 그렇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에 뭐 그것도 당연히 있겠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실까요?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간절해도 하나님의 필터링에 걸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 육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주도에서 한 아버지, 오십 대 신앙인인데 아주 멋진 기도의 방을 두 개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방에 자기의 어린 자녀들을 데려다 놓고 아빠를 위해 기도해라. 아빠가 지금 복권을 살 거니까 <laughs> 이게 당첨되길 기도해라. 너희가 간절히 기도하면 내가 이거 당첨될 거다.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이지요. 신앙을 그렇게 그렇게 결국은 결국은 그 자녀에 대한 어떤, 어, 잘못한 거죠. 어, 어린 아이를 잘못해서 결국 법의 심판을 받게 됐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간절해도 간절해도 우리의 간절함이, 우리의 원하고 바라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에 뿌리를 둬야 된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로 간절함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표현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성경은 여러 가지 인물의 이야기를 저희들에게 들려줍니다. 제가 네 가지만 한번 천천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설명드릴게요. 먼저는 사무엘의 어머니 누구죠? 한나, 한나의 이야기입니다. 한나가 남편 엘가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엘가나에게는 한나와 브닌나라는 두 아내가 있지요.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던 것 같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근데 브닌나가 한나를 멸시합니다. 힘들게 합니다. 그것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 한나는 힘들어서 하나님께 와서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가 아니라 성경을 보면 정말 간절히 기도했나 봅니다. 그 당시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제사장의 어떤 종교적인 문제가 있어서 엘리 제사장이 한나를 보고는 오히려 자기가 술에 취해 있어 놓고는 한나 열심히 기도하는 한나를 보고는 아, 술 취한 여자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해버리니까 얼마나 억울해요. 얼마나 답답해요. 그런데도 한나는 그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않습니다. 왜? 간절히 기도해야 되니까.
자기의 상황과 그 상황을 또 이상하게 표현하는 오해와 수많은 말들에 마음이 흔들릴 여유가 없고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간절함이 있으니까. 그렇게 기도한 한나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시죠. 물론 그렇게 기도한 한나의 기도 속에 내가 만일 자식을 낳으면 하나님께 드리겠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당연히 그 아들이 사무엘, 기도의 민족의 선지자, 선각자로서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는 것이지요. 한나의 기도가 생각이 났고요. 또 하나는 조금 더 넘어가면 성경의 역대상이라고 있지요. 이스라엘의 왕들의 이야기를 적어놓은 역대상 사 장 구 절을 보면 야베스라는 사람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야베스는 정말 존귀한 자인데 야베스라는 이름이 고통, 아픔이라는 거예요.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셔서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자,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역대상이 왕들의 이야기, 또 사울과 다윗으로 본격적인 왕정 시대가 펼쳐지기 전에 이제 족보들을 쭉 기록을 하는데 갑자기 유다의 족보를 설명하면서 야베스의 이야기가 뚝하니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이야기냐 하면 야베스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죠. 간절히 기도했을 것 같아요. 야베스란 이름 자체가 고통, 어머니를 그렇게 힘들게 하고 태어났고 어렵게 어렵게 살았나 봐요. 그런데 그 고통 속에서도 야베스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사람입니다. 그냥 대강 기도했으면 성경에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 당시 모든 사람들 중에서 가장 간절히 기도했나 봐요. 그러니 성경에 족보 가운데 뚝하니 들어가죠. 야베스의 기도와 간절함이 오늘 여기 계신 수지광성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고 믿음의 삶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요, 아까 읽으셨던 시편 칠 편에 나오는 다윗의 기도문입니다. 한번 칠 편 그 본문을 좀 띄워주시겠어요? 네. 다윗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나를 구하여 주소서. 다음 절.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있는 거죠. 삼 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아, 하나님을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었거나, 사 절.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오 절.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서 살게 하소서. 다윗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얘기합니까? 하나님 나를 살려주소서 간절히 이야기하는데 왜 내가 이런 고통 속에 있어야 되는지 하나님께 하소연도 하는데 다윗이 하는 그 다음 삼 절, 사 절, 오 절에 나오는 이야기가 너무나도 멋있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나쁘게 살았다면, 제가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악을 행하였다면 저 그렇게 당할게요. 당연히 그렇게 해주소서. 이 말 속에 다윗이 바르게 살기 위해 노력했구나. 엄청 노력했구나. 그렇게 믿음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죄들을 또 다윗도 범했지 않습니까? 아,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노력하면서 살아야 되는구나. 내가 정말 어려워서 힘들어서 피하고 싶어서 하나님께 간절함, 그때가 올 수 있잖아요. 누구에게나. 그렇다면 그때 믿음의 전력을 다해서 기도하라, 이게 아니고 평상시 믿음의 삶을 바르게 의롭게 하나님의 정의에 맞게 하나님의 사랑에 맞게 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홍삼, 홍삼 좋아하시죠? 그럼 비타민씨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영양제 얼마나 좋습니까? 그거 언제 드십니까? 갑자기 허리가 아프고 몸이 아프고 머리가 아프면 홍삼 드셔요? 비타민씨 드셔요? 아니, 평상시에 안 아플 때, 그렇죠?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어쩌면 내가 하나님 생각을 못할 때, 세상 일에 바쁘다 보니까 나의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사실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사랑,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살고 있느냐, 내가 말하는 것이 그 사랑이냐, 내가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냐, 반드시 생각하면서 바라보면서 자신을 비추면서 사는 사람이 바로 신앙인입니다. 계속 그렇게 살 수가 없다면 사순절이라도 자신을 비춰보면서 사세요. 그것을 하나님이, 예수님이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말씀을 더 찾아보겠습니다. 아까 읽으셨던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 이십이 절까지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혈루병을 앓는, 그러니까 피를 흘리는 거예요. 뭐 요즘은 뭐, 어, 원인을 찾고 수술을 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만은 옛날에는 그렇지 못했던 거지요. 열두 해, 십이 년 동안이나 그 병을 앓고 있었으니 이 여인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목욕 못하니 냄새나고 주변에 사람들이 없고, 혹시 옛날에는 그 병이 전염될까 봐 사람들이 피하고 외톨이가 되고, 그렇게 그렇게 얼마를 살아요? 십이 년을 살아왔던 거예요. 십이 년. 그런데 그 여인에게는 갈망이 있습니다. 낫고 싶은 거지요. 낫고 싶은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 근처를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찾아 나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조차 없으니까 자신의 상황이 예수님의 옷 끝자락이라도 손대고 싶은 그 여인의 간절함이 여기에 말씀에 나타납니다. 저는 예수님의 옷끝을 잡았던 이 여인의 믿음도 정말 훌륭한데, 저는 말씀을 가만히 읽으면서 십이 년 동안이나 그 소망을 간직하고 살았던 이 여인의 삶이 안타까우면서도 너무나도 멋진 거예요. 해결 안 되고 답이 없고 답답하고 어렵고 이게 뭔가, 한 달이 아니고 열두 달이 아니고 삼 년이 아니고 칠 년이 아니고 십이 년 동안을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자기의 믿음의 마음을 지켜가면서 살아왔던 여인. 그 여인이 그런 삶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자마자 어떻게 돼요? 예수님의 치료의 기운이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시잖아요. 누가 만졌느냐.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처럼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치료는 당연한 거고 내가 구원을 받았다. 더 엄청난 축복, 여인이 생각지도 못했던 엄청난 복을 예수님은 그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간절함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가장 큰 은혜이고, 어쩌면 간절함이 필요한 상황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에 플러스해서 한 가지 더 꼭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절함은 우리가 신앙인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인가? 우리 인간만 그렇게 간절해야 되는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은 우리의 간절함보다 더 큰 간절한 사랑을 우리를, 우리는 하나님께 받고 있습니다. 받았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 헌신한다고 해도 그래요. 내가 본 수익의 십분의 일도 엄청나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만큼을 해야 되느냐 그렇게 생각하죠. 뭐 헌금을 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는 그렇게 희생해도 내 삶에 내 시간에 몇 시간 드리면 아우 나 이만큼 했으면 됐지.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 드립니까? 나의 모든 것 드립니까? 마음은 그럴 수 있어도 그럴 수 없는 인생, 인간의 삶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다 주셨어요. 아들을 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왜? 저희를 살리기 위해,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저희를 꺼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간절함으로 저희들을 먼저 사랑하셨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간절히 무언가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소망한다면 하나님의 은혜에 백분의 일, 천분의 일, 만분의 일 될까요? 그래도 그것을 지키고 그것을 실천하는 수지광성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아름다운 것이고, 아까 찬양에서처럼 그 열두 가지의 여러 가지 표현, 아름다운 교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우리 수지광성교회의 모습일 것입니다. 길게 마시고 오늘, 아니 이 한 주간, 그래요, 이 사월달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함을 갖고 살리라 마음 먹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